현재 S&P 500은 신고점입니다. PER도 30이나 찍고 있습니다. Fear and Greed도 최고점, EXTREME Greed, 극단적 탐욕을 찍고 있습니다. Extreme Greed는 쉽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짧으면 2개월, 길게는 3개월, 시장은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조정은 언제나 옵니다. 5% 하락은 1년에 한 번, 10% 하락도 2년에 한 번 정도는 옵니다. 유동성이 풀리고 있습니다. 주식을 사지 않으면 환가치는 녹아내립니다. 조정은 무섭습니다. 고점에서 진입하면 5% 하락, 10% 하락은 맞을 수 있습니다. 주식을 사면서 조정을 헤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VIX, 변동성 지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간단합니다. 현재 시장의 변동성은 안정됐습니다. VIX는 조정을 대비하는 훌륭한 헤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VIX는 변동성 지수입니다. 시장이 오르면 하락하고 시장이 내리면 폭등합니다. 이건 지수입니다. 실제 살 수 있는 건 VXX라는 VIX를 추종하는 ETN입니다. VXX를 이제부터 VEX라고 하겠습니다. 2020년 3월 코로나가 발생합니다. 시장은 마이너스 34% 폭락합니다. VEX는 플러스 400% 폭등합니다. 2025년 4월 트럼프 관세 전쟁이 터집니다. 시장은 마이너스 20% 폭락합니다. VEX는 플러스 105% 폭등합니다. 이건 인버스와는 다른 겁니다. 인버스는 시장이 마이너스 10% 빠지면 플러스 10% 똑같이 오릅니다. 인버스로 헤지를 하려면 비중을 많이 사야 합니다. VEX는 시장의 하락폭보다 훨씬 더 많이 오릅니다. 10% 비중만 있으면 90% 주식이 하락해도 남들이 마이너스 20% 폭락할 때 마이너스 7.5% 조정으로 헤지를 할 수 있습니다. VEX는 작은 비중으로 높은 헤지 효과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VEX를 자세히 보면 VIX와 다릅니다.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2022년부터 2024년까지는 VEX가 엄청나게 폭락합니다. 2024년부터 현재 2025년은 똑같이 안정적으로 움직입니다. 이유는 경제 사이클 때문입니다. 러우전쟁, 고금리, 유동성 감소가 있었습니다. 변동성이 높은 시기였습니다. VEX는 VIX를 추종합니다. VIX가 날뜁니다. VEX는 높게 치솟습니다. 이때 진입하면 고점에 들어간 겁니다. VEX는 변동성입니다. 러우전쟁 시기 동안 변동성은 고점을 찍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VEX도 고점에서 저점으로 하락합니다. 러우전쟁 시기는 VEX를 투자하면 손해를 볼 확률이 높았다는 뜻입니다.
2024년 경기 사이클이 바뀝니다. 저유가가 찾아왔습니다. 금리 인하가 시행됩니다. 유동성이 증가합니다. 변동성이 바닥을 잡고 안정됩니다. 이때부터 VIX와 VEX는 일치하기 시작합니다. 시장 자체 환경이 안정됐습니다. 평소에는 바닥을 잡고 안정됩니다. 가끔 이벤트가 터집니다. 24년 10월 엔캐리 trading, 25년 4월 트럼프 관세 전쟁, 돌발 이벤트가 터지면 VEX는 110%, 105% 폭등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조정은 안정적인 상승장에서 깊고 빠른 조정입니다. 적은 비중으로 주식의 하락폭을 절반 이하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VEX는 훌륭한 헤지 투자 전략입니다. 일종의 보험 상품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과거 Extreme Greed가 3개월 동안 이어졌을 때 VEX는 마이너스 14% 하락했습니다. 10% 비중에서 마이너스 14% 하락합니다. 마이너스 1.4% 보험료를 내는 겁니다. 주식은 그동안 플러스 6.5% 상승했습니다. 전체 수익률은 플러스입니다. 반대로 폭락이 오면 더 큰 수익을 보여줍니다. 시장은 9% 하락했지만 VEX는 110% 폭등합니다. 결과적으로 남들이 마이너스 9% 하락할 때 VEX가 포함된 포트폴리오는 플러스 2.9% 상승합니다. VEX는 위험합니다. VIX를 그대로 따라가지 않습니다. 100% 선물 레버리지 ETN입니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됩니다. 경기 사이클을 먼저 봐야 합니다. 과거에는 러우전쟁, 금리 인상, 유동성 감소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은 저유가, 금리인하, 유동성 증가, 안정된 장입니다. VEX는 하방이 잡혔고 상방은 높습니다. 지금 VEX는 훌륭한 헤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투자를 합니다. 경기 사이클을 보고 전략적으로 투자합니다. 미과장 투자상사는 이런 투자를 하는 곳입니다. 저와 함께 투자의 세계로 나아갈 신입사원을 모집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짜입니다. 당신을 초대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우린 조정의 가능성을 기회로 삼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안정적으로 더 높게 나아갈 겁니다. 함께 나아가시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